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문화대학교 대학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신비한 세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그 무속적이고 좀 미신적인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학입니다. 우주에는 상서로운 좋은 기운도 있는가 하면은 나쁜 흉기와 같은 기운이 있습니다. 우리가 묘지라든지 관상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사주팔자에 상서로운 기운을 많이 타고난 사주냐, 흉한 사주냐, 우리가 이 우주의 자장에는 좋은 상서로운 기운이 나에게 함께할 때는 건강이나 하는 일이나 재물이나 모든 일이 좋지만은 나쁜 기운이 들어왔을 때는 모든 일이 막히고 꼬이고 힘이 들기 마련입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합니다. 열흘 붉을 곳이 없어요. 권불 10년이고 역학의 사상은 올라가면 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면 올라가는 겁니다. 달도 참은 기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간다고 해서 권력을 잡았다고 해서 부자라고 해서 자만하고 교만할 것이 아니고, 어렵고 힘들다고 해도 절망하거나 비관하고 그렇게 자포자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학을 보면 10년 주기로 누구든지 5년은 좋은 운이 들어오고 5년은 좀 힘든 주기가 들어옵니다. 죽으라 죽으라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10년이면 강산이 변하고 열흘 붉을 꽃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역학을 알게 될 것 같으면은 언제 재물운이 좋고 언제 승진 명예운이 좋은가를 알 수가 있어서 때를 맞춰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남명사주 무술일주입니다. 무토는 제방토요 큰 산입니다. 그릇이 굉장히 큽니다. 제방토가 돼서 무토는 좀 지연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고 연기하는 그런 지연하는 게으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신중성과 치밀성이 있습니다. 신의를 잘 지키고 신용이 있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은 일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술토에는 암장이 정신무가 있습니다. 정화와 신금과 무토가 있습니다. 신금이라는 건 상금이 돼서 재물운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술일에 태어난 사람이 재물운이 좋고 머리가 좋습니다. 그런데 정화가 있기 때문에 교양과 학술, 문화, 지식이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토는 뭐냐? 비견금이 되기 때문에 자기 주장과 고집이 셉니다. 간여지동입니다. 독점욕과 소욕이 강해요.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인간관계 처세에서 상대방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지 않는 자기 본위로 흐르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수양을 해야 할 대목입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성공할 수 있는 좋은 요소도 가지고 있지만은 누구든지 나쁜 단점, 결점, 습관이 있습니다. 나쁜 결점이나 단점을 수양을 하게 돼서 바로 잡게 되면은 좋은 기운을 받을 수가 있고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인간관계를 잘하고 원만히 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무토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명사주입니다. 사주를 이렇게 보게 되면 첫째는 음양을 보십시오. 병오에 정화에 정화에 오술에 오술에 화가 많은 사주입니다. 월령으로 보면 금이 또 유술금이 되고 사유측 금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화가 많지만은 월령이 중요한 사령탑이 되기 때문에 토생금이 금이 많다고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화도 많기 때문에 세력이 균형이 잡혀있는 음양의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초년운에 해자축으로 들어옵니다. 북방 수가 들어와요. 금이 많기 때문에 수가 나쁘다고 해석하기 쉽습니다만은 화가 많기 때문에 이때 다 조후가 수를 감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주에 사주를 놓고 보게 되면 수가 없습니다. 오행상에 수가 재물이거든요. 그러면 재가 없는데 계속 재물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운세가 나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임인대운서부터는 조후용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운수 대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면 여기 일수술에 사술 원진이 있습니다. 부부궁에 원진, 위에는 상극인데 화생토인데 밑에는 원진이에요. 겉궁하면 좋은데 속궁하면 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화와 토와 금과 화생토, 토생금, 수가 없는 것이 사주로서는 좀 아쉬운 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초년에 수가 많이 들어와서 사주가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잘 순환이 되고 말년에 들어와서는 인수교육문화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문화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재물로는 좀 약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은 돈을 막 모아서 저축해가지고 말년에 잘 관리하며 인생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 가운데서 역학을 배우시고자 하는 초보자, 왕초보, 제가 강남 역삼동에서 개인교수 1대1로 강의를 합니다. 단기간 속강해 해드립니다. 그래서 역학으로서 직업을 갖고자 하는 분이나 역학을 취미삼아 배우시는, 하시는, 희망하시는 분은 아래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대1로 사주 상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화를 주시면은 사주 상담을 친절히 해서 언제 재물운이 좋아지고 언제 승전이 좋고 건강적으로는 뭐가 문제가 있는가, 언제 건강이 좋아지는가, 이것을 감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